세계 최초 그리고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앞으로 이 양자 관련 섹터들의 흐름에서 가장 급부상할 수 있는 종목, 급등이 나와줄 종목입니다. 바로 아이씨티케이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리드남입니다. 자, 지금 시장 상황들 자체가 이 양자 컴퓨팅에 관한 테마를 무시할래야 무시할 수가 없을 정도로 아주 독보적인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지금 이 양자 테마에서 어떤 종목을 잡아야 가장 좋은 수익이 날지, 가장 쉽게 돈을 벌지 고민들 많이들 해보셨을 겁니다. 자, 오늘은 이 아이씨티케이, 이 양자 관련 섹터에서 가장 빠른 수익을 볼 수 있으면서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타이틀로 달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미친 듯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명확한 이유들과 이 미친 급등을 챙겨갈 수 있는 시청자분들이 가장 원해하시는 매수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이밍들까지 싹 다 알려드릴 거니까요. 우리 시청자분들은 영상 절대 스킵하시면 안 됩니다. 뭐라도 하나 더 얻어가시려면 스킵 없이 아주 집중, 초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이런 핵심된 양자에 관한 내용들 가져가시기 전에 돈 안 드는 좋아요도 한 번씩은 꼭 눌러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영상 중간에 제가 숨겨둔 양자 컴퓨터 종목들의 미친 급등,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모든 섹터로의 급등을 가장 쉽게 챙길 수 있는 방법까지도 알려드릴 거니까 이거 놓치지 않으려면 꼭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는 걸로 하고요. 좋아요까지 다 눌러주셨으면 영상 제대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 혼자 주식하시면서 제대로 된 수익 못 보고 계신 분들 위해서 짧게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매일 장 전에 100% 무료 급등주 무료 소통방에서 100% 무료로 하루에 딱 3종목씩 장 상황에 딱 맞는 급등주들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뭐 드래그 되고 스크롤 눌리고 날짜 눌러지니까 실제 텔레그램인 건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KCS 종목 양자 컴퓨터 개발 관련 주입니다. 8시 55분에 추천드렸고요. 이 종목 오늘 고가 기준 상한가까지 시원하게 달성해 주었습니다. 상한가 풀리지도 않았기 때문에 월요일 추가 급등까지 기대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아이씨티케이 한번 보겠습니다. 8시 56분에 제가 추천드렸고요. 이 종목도 오늘 시원하게 22%대까지 급등 구간 나와 주었기 때문에 최소 15% 가까이 수익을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코위버 종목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8시 59분에 이 종목도 오늘 시원하게 급등 구간 나와주면서 고가 기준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 만에 22% 이상의 급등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양자 관련 테마주들이 엄청나게 급등이 나와줄 때 이거 수익 못 보신 분들 많을 겁니다. 여기 무료 소통방의 입장에서 이렇게 3개 종목 100% 적중하는 종목들 받아가시는 거 딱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영상 댓글 한번 켜보시면은요, 시청하시면서 댓글창에 제가 이렇게 고정 메시지로 리드남 소통방 입장 이렇게 링크를 남겨놨습니다. 이거 클릭하셔서 월요일부터 나가는 미친 급등주들 그대로 받아만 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당연히 선택은 자유입니다. 그렇지만 대부분 요청 주시는 내용들 자체가 뭐 직장 생활 하느라 내가 너무 바쁘다, 뭐 진짜 본업이 있다 보니까 신경 쓰기 힘들다, 이게 결국엔 수익이 안 나는 결과물로 직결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혼자서 굳이 안 해도 될 경험하지 마시고 5초 딱 투자하셔서 입장하시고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수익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 참고로 무료로 제가 이렇게 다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입장 제한 걸리기 전에 눈치 빠른 분들 빠르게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 시청자분들이 제가 뭐 이 양자에 대한 얘기를 한도 끝도 없이 해봤자 이해하기도 어려우실 거고 이런 디테일한 내용들까지는 관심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왜 지금 양자의 이런 엄청난 돈의 흐름이 포착이 될 수밖에 없는지 아주 간단한 시장 흐름부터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1차적으로 바로 이 미국과 중국의 엄청난 양자컴 전쟁이 한몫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두 나라가 양자컴에 대한 개발을 먼저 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막대한 돈을 쏟아부으면서 경쟁에 들어갔습니다. 자, 구글이 최신 양자칩 일로에 대한 이제 발표를 내자마자 지지 않겠다는 등 바로 구글의 양자칩보다 훨씬 뛰어난 성능을 보였다라고 발표가 나왔습니다. 자, 이미 미국과 중국 지금 안 그래도 무역에 대한 엄청난 전쟁까지가 예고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양자컴에 대한 엄청난 경쟁 또한 두 나라 모두 절대 포기할 수 없는 분야일 겁니다. 왜 이렇게까지 양국에서 미친 듯하게 돈을 쏟아가면서도 이 양자 컴퓨터에 집중을 하느냐? 바로 이 양자 컴퓨터가 개발된다, 현존하는 모든 암호 체계를 깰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 게 가장 주목해야 되는 부분일 겁니다. 자, 이렇게 뭐 개인들의 온라인 번호뿐만이 아니라 뭐 정부의 국방 인프라 그리고 핵무기 암호 코드까지도 빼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얘기를 들었을 때 뭐 나 앞으로 해킹 당할까봐 걱정하자 뭐 이런 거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까지 양자 컴퓨터에 대한 관심이 급등하고 있을 때 우리는 가장 먼저 주목을 해야 되는 건 바로 이 양자 컴퓨터로 해킹당하지 않을 수 있는 양자 암호의 섹터를 바로 주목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가 오늘 살펴볼 아이씨티케이가 뭐 하는 회사냐? 바로 세계 최초로 차세대 PUF 기술을 적용한 보안칩 양산에 성공을 했습니다. 여기서 PUF가 뭐냐? 바로 이 물리적으로는 복제가 불가능한 기능으로, 자, 양자 컴퓨터로도 해킹이 불가능한 차세대 암호화 기술입니다. 자, 이 양자 컴퓨터에 대한 분야 또한 우리나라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전 세계적인 이슈가 그리고 돈들이 꽂힐 수밖에 없는 분야인데요. 반대로 생각하면 전 세계가 앞으로 양자 컴퓨터로 해킹이 불가능한 암호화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투자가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아이씨티케이 양자의 시대가 찾아오는 만큼 압도적인 매출 상승과 기업에 대한 성장을 기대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아이씨티케이 최근 뭐 급등이 좀 나와주긴 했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무료 소통방에도 이 수익을 챙겨는 드렸지만 차트 이렇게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처음 상장했을 때 얼마였습니까? 거의 37,000원대 위치였습니다. 근데 지금 얼마입니까? 이렇게 올라도 9,450원이에요. 이것만 봐도 너무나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 그리고 한번 하락폭이 나온 이후에 이 엄청나게 긴 박스권 구간에서의 횡보가 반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을 완벽하게 뚫어줄 수 있는 압도적인 거래량, 즉 돈 한 번만 꽂히면 일단 1차적으로도 13,000원대 구간은 그냥 돌파하는 거고요. 조금만 멀리 내다봐도 기본 2만원대 이상의 돌파까지도 가능한 위치입니다. 아실만한 분들은 지금 이렇게 차트만 대충 봐도 지금 위치가 너무 매력적이다라는 거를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리고 조금 단기간적으로만 살펴봐도 이전 급등 구간에서 총 3번의 장대 양봉들이 나와주면서 이 구간 이후 사실상 거의 죽었나 싶은 포인트입니다. 자, 근데 집중해야 되는 건 바로 이날입니다. 이 저점을 찍은 날. 여기서 기가 막힐 정도로 완전 바닥을 한번 찍어준 이후 바로 그 다음 장대 양봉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거 자체가 이 구간 때부터 다시금 세력이 돈을 쓸어 담아 넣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때부터 돈들 들어왔고요.
19일날 나왔던 고점 구간에 팔았다고 한들 압도적으로 뭐 거래량이 크게 뒷받침되지도 않았고 매도가 엄청나게 쏟아져 나오지도 않았던 이 박스권 흐름입니다. 그리고 이날 끝이 난 건가 하는 의구심은 생길 수 있겠지만 이후 나오는 조정 이후에 다시금 바닥 다지고 양봉 음봉 흐름 동시에 나와주면서 급등 구간이 나와줬다. 거래량까지가 꽂혔다. 이거 자체가 앞으로 충분히 더 갈 수 있다라고 하는 신호탄과도 같은 차트의 흐름인 겁니다. 자, 대신에 오늘 이렇게 좀 좋은 급등 구간이 나온 만큼 월요일날 어느 정도 하락세로 출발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요. 최근 저점을 다졌던 8,200원에서 뭐 8,300원 정도 되는 이 구간입니다. 8,200원, 8,300원 구간에 대한 확실한 지지 여부를 확인을 해주는 게 1차 포인트입니다. 대신 추가적으로 뭐 거래량들이 급등하면서 바로 다시금 전고점 부근을 바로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줄 수도 있기 때문에 바로 월요일 오전 상황에 이 거래량 체크가 가장 중요한 상황입니다. 대신에 이 구간 뚫고 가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2만원대까지도 시원하게 상방이 열려 있기 때문에요. 매수 타이밍만 조금만 신경 쓰시면 이 종목으로 최소 2배 이상의 급등 구간도 챙겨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월요일 아침부터 일하느라 바쁘신 와중에 이 거래량까지 체크하고 뭐 호가창 들여다보면서 수급 체크해가면서 매수하실 수 있는 분들 몇 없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매수하실 타이밍에 딱 맞춰가지고 알람 사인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던 제 리드남 소통방 댓글창 켜신 다음에 입장해 두시면 됩니다. 딱 5초만 투자하시면 월요일부터 나가는 모든 양자컴 관련 핵심 테마주들을 그대로 매수 알람 사인을 받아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100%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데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알람 사인마저도 이거 5초 투자 못해서 못 가져가는 분들 사실 진짜 주식으로 돈 벌면 어려운 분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무료로 도움드릴 수 있을 때 입장 마감 되기 전에 입장 마지막까지 해두시고 이렇게 제가 무료 소통방까지 운영해가면서 우리 시청자분들 도움 드리고 있는 만큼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은 꼭 해주셔야 제가 이렇게까지 무료로 도움 드리고 있는 보람이라도 느낄 수가 있는 겁니다. 꼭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영상은 최대한 좀 짧게 마무리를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는 걸로 할 테니까 마저 디테일한 내용들 우리 소통방 입장하신 분들이랑 같이 얘기 나누면서 앞으로 월요일부터 새해로 넘어가는 급등 수익들까지 제가 고스란히 챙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